어디? 어디 쪽 있었어요? 이쪽에?
이쪽이 작은 방입니다. 요거는 지금 어, 방 두 개짜리 구조 사십구짜리인데요. 아, 구조 상당히 좋아서 신혼부부들 아주 안성맞춤일 것 같아서 어, 전월세 매우 귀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작은 방 있고 현관 들어오자마자 화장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지금 요게 어, 거실도 작지 않아요. 작지 않고 거실 바로 옆에 이렇게 요 공간이 되게 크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식탁 놓으시고 이쪽 옆쪽으로 또 이렇게 뭐 팬트리 공간도 있습니다. 그리고 거실은 이렇게 있고 이쪽에 왼쪽이 또 안방, 안방이고요. 안방에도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. 이렇게 거실 주방 쪽을 바라보는 방향이고, 여기 냉장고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세탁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뭐야? 헷갈리죠?
아, 구조 괜찮네요.
술집 있을 것 같네요.